초연, 그것은 모든 번뇌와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을 텅 비우는 상태를 말합니다. 부처님께서 일생 동안 설하신 수많은 가르침 중에서도 이 초연의 태도는 우리 삶의 고통을 끝내고 참된 자유에 이르는 핵심 열쇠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는 괴롭지 않다. 나는 집착하지 않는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주 사소한 말 한마디, 누군가의 눈빛 하나에 마음이 휘청입니다. 왜일까요? 마음 깊은 곳에 남아있는 욕망과 자아에 대한 집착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마음을 간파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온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놓는 순간 자유가 찾아온다. 초연한 마음이란 감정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기쁘고 슬픈 감정은 오되 그것에 얽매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해가 뜨면 햇살을 즐기되 거기에 의미를 붙이지 않고 좋다 나쁘다 평가하지 않는 마음. 부처님은 이런 상태를 무상, 무상을 아는 지혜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오늘의 사랑이 내일의 이별이 되고 지금의 성공이 내일의 실패로 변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 변화를 억지로 붙잡으려는 마음이 바로 고통의 시작이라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흘러가게 두는 법, 그것이 초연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거나 오해를 받았을 때 그 말에 반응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마음. 성공했을 때 자만하지 않고 실패했을 때 좌절하지 않는 마음. 이것이 바로 초연의 힘입니다. 그것은 무기력이나 체념이 아닌 진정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용기에서 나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의 고행과 깨달음의 과정을 통해 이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육 년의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은 후에도 그는 그 어떤 자랑도 하지 않으셨고 그 어떤 칭찬에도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조용히 모든 이의 괴로움을 덜어주는 길을 걸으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인정받고 싶어 하고 누군가에게 특별한 존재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대 스스로를 내려놓을 때 그대는 진짜로 자유로워진다. 이 말은 자신을 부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초연은 마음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루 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그 순간 오늘 나는 어떤 집착을 놓을 수 있을까 하고 묻는다면 우리는 점점 초연한 존재가 되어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비난할 때 초연한 마음은 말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생각일 뿐.
무언가를 잃었을 때 초연한 마음은 말합니다. 모든 것은 원래 내 것이 아니었어. 무언가를 얻었을 때도 초연한 마음은 말합니다. 이것 또한 머물지 않을 것이니 감사할 뿐이야. 부처님은 이런 마음을 지닌 이들을 지혜로운 자라 불렀습니다. 그들은 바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파도 앞에서도 미소를 짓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고요하고 그 고요 속에 평화가 깃듭니다. 이제 우리도 그 길을 따라 걸어야 합니다. 남들이 어떻게 보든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내 마음만은 흔들리지 않도록. 그것이 곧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초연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 한 걸음이라도 그 길을 향해 나아가 봅시다. 우리가 진정 원하는 자유와 평화는 그 초연한 마음 안에 이미 있음을 기억하며